미스터트롯3 결승 전날 충격 스캔들 폭로. 손빈아의 선택으로 판세 급변, 김용빈 위기 봉착. 두 사람의 치열한 접전은 예측 불가한 반전으로 마무리. 2025년 4월 미스터트롯 3초 결승을 앞두고 방송 역사에 남을 만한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다. 수개월 동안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 두 명의 뛰어난 트로트 가수 김용빈과 손빈아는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트로트 음악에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왔고, 그들은 각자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아왔다. 하지만 결승이 바로 눈앞에 다가온 순간 전혀 예상치 못한 사건이 발생하면서 그들의 운명은 급변하게 되었다. 김용빈 팀은 결승 무대에 오르기 직전 중요한 편곡 문제로 심각한 위기를 맞이했다. 반면 손빈아는 자신이 그동안 대중에게 보여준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결정을 내렸다. 그녀의 이 선택은 단순히 기술적인 지원을 넘어서 감성적인 진심을 담고 있었고, 이로 인해 경기는 극적인 반전으로 흘러가게 되었다. 김용빈 팀의 위기. 결승 전날 김용빈의 팀은 심각한 기술적 문제에 직면했다. 무대 세팅부터 조명, 음향까지 모든 것이 제대로 조정되지 않으며 그들의 결승 무대 준비는 혼란에 빠지게 되었다. 그동안의 준비가 물거품이 될 위기에 처하자 제작진은 모두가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고군분투했다. 하지만 시간은 없었고 이 상황을 해결하지 못할 경우 결승 무대가 취소될 수도 있다는 불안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김용빈은 팀을 이끌고 최선을 다해 문제를 해결하려 했지만 불안한 기운이 그의 얼굴에 스며들었다. 이때 경연의 경쟁자였던 손빈아가 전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개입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김용빈 팀에 자신의 기획사와 음악적인 지원을 제안했다. 단순한 동정이 아니었고 그 지원은 그녀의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존경의 표시였다. 손빈아는 그동안 보여준 섬세하고 감성적인 트로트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이번 사건에서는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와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을 다시 한번 드러냈다. 그녀는 자신의 기획사와 협력하여 김용빈 팀이 필요로 하는 새로운 편곡 아이디어를 제공하며 그들의 위기를 넘을 수 있도록 도왔다. 이 선택은 그저 기술적인 지원을 넘어 트로트 음악에 대한 그녀의 진지한 태도와 인간적인 따뜻함을 전달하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손빈아의 선택, 배신인가, 동료애인가? 손빈아의 행동은 일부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다.
그녀의 지원을 배신으로 간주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다른 이들은 그녀의 선택이 오히려 그녀의 용기와 진정성에 대한 깊은 존경을 표했다. 팬들은 손빈아가 결승 무대에서 보여준 선택에 감동을 받았고 그동안 그들 사이에서 숨겨져 있던 존중과 우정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다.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두 사람의 과거 무대 장면과 인터뷰 영상이 재조명되며 그들의 우정과 상호 존경이 부각되었다. 손빈아의 결단은 단순히 한순간의 동정이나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깊은 애정과 이 장르를 발전시키고자 하는 의지의 표현이었다. 그녀는 경쟁자이자 동료로서 김용빈이 위기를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었고 이 사건은 팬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결승을 앞두고 두 사람 사이에 일어난 변화는 그 자체로 극적인 전환을 의미했고 관객들은 이 결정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궁금해졌다. 결승 무대, 그리고 반전의 순간. 결승 무대에 오르기 전 김용빈과 손빈아는 각자의 리허설에서 강렬한 감정의 소용돌이를 보여주었다. 김용빈은 자신의 강력한 퍼포먼스로 무대를 장악하려 했고 손빈아는 섬세하고도 강렬한 감성 표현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울렸다. 두 사람은 각각 다른 스타일로 무대를 준비했지만 그들의 음악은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예술적 서사로 승화되었다. 그러나 결승 전날 돌발 상황이 또 한 번 모든 것을 뒤집어 놓았다. 김용빈 팀은 한때 결승 무대가 취소될 위기에 처했지만 손빈아의 지원 덕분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각각 다른 방식으로 무대에서 승리를 향해 달려갔다. 그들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음악을 통해 서로에 대한 존경과 열정을 표현하는 역사적인 순간이 되었다. 글로벌 반응과 미스터트롯 3의 국제적 영향력. 미스터트롯 3초 결승전은 단순한 한국 내 경연을 넘어 전 세계적인 관심을 끌었다. 결승을 앞두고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과 두 사람의 치열한 접전은 글로벌 음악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었다. 해외 미디어들은 김용빈과 손빈아의 대결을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와 예술적 가능성을 보여준 역사적인 순간으로 평가했다. 영국의 음악 매체 미는 미스터트롯 3초 결승전이 한국 트로트의 국제적 영향력을 확립하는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다. 또한 미국의 빌보드는 손빈아의 결승전에서의 선택을 트로트의 본질을 되새기게 한 예술적 가치로 높이 평가하며 그녀의 감성적인 접근 방식이 글로벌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분석했다. 한편 독일의 더 스피어는 미스터트롯 3초 결승전이 한국 트로트뿐만 아니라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전했다.
이들은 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산업에서 새로운 위치를 차지할 것이라며 김용빈과 손빈아의 경쟁이 그 자체로 트로트의 미래를 상징한다고 평가했다. 미스터트롯3의 결승전은 단순한 대중음악 경연을 넘어선 하나의 역사적 사건으로 그 중요성은 결승 무대에서의 두 가수들의 열정과 상호 존중에서 비롯된 깊은 의미로 더욱 부각되었다. 특히 손빈아와 김용빈의 극적인 대결은 그저 경쟁이 아닌 음악을 통한 진정한 감동과 인간적인 교감을 보여주는 장면으로 트로트라는 장르가 어떻게 세대 간의 벽을 넘어서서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어가고 있는지를 증명한 순간이었다. 트로트의 미래를 열다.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의 영향. 미스터트롯3의 결승전은 전 세계적으로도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동안 트로트는 한국에서만 인기를 끌던 장르로 여겨졌지만 이번 결승전을 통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손빈아와 김용빈의 공연은 트로트를 단순한 대중음악의 한 장르로 제한짓지 않고 다양한 음악적 스타일을 접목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놓았다. 이들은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혁신적인 요소를 결합하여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미국과 유럽의 주요 음악 매체들은 이번 결승전에서 트로트가 글로벌 시장에서도 성공적인 가능성을 지닌 장르임을 인정했다. 특히 손빈아는 자신의 감성적이고 섬세한 스타일로, 김용빈은 대중적이면서도 혁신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이러한 변화는 단지 트로트라는 장르만의 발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 음악의 세계화와 그 여파가 더욱 넓어질 것임을 예고하는 신호탄이 되었다. 트로트의 대중화, 젊은 세대와의 교감. 손빈아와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의 고수들이 펼치는 공연이 아니라 젊은 세대와의 교감을 이끌어낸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동안 트로트는 주로 중장년층의 취향을 대변하는 장르로 여겨졌지만 두 사람은 그 벽을 허물고 젊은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손빈아의 무대는 감성적이고 섬세한 표현을 통해 트로트가 새로운 세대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다는 점을 입증했다. 김용빈은 그의 혁신적이고 대중적인 퍼포먼스로 트로트가 현대적인 음악의 트렌드에 맞춰 발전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이와 같은 변화는 트로트가 단순한 전통 장르를 넘어서 글로벌 시장에서 넓은 팬층을 형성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또한 트로트가 다양한 음악적 요소와 결합되면서 새로운 음악적 색깔을 창출해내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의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다.
트로트는 더 이상 특정 세대나 문화적 배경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음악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길을 열어가고 있다. 미스터트롯3 결승전의 문화적 의의. 미스터트롯 3의 결승전은 단순히 음악적 경쟁을 넘어 문화적 의의를 지닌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그동안 트로트가 한국 대중음악의 한 장르로 존재했음을 고려할 때 이번 결승전은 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산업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전환점을 맞이한 순간이었다. 결승전에서 두 가수는 단순히 승리를 향해 경쟁한 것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깊은 존경과 음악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공유하며 트로트의 진정성을 더욱 강조했다. 두 사람의 대결은 결국 단지 승패의 문제가 아니었다. 그들이 보여준 열정과 노력이 전 세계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의 진정한 매력을 다시 한번 상기시켰다. 그들의 공연은 단지 기술적인 성과가 아닌 진심 어린 음악적 표현이자 문화적 메시지를 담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손빈아와 김용빈이 보여준 음악적 경쟁과 협력은 그 자체로 트로트가 가지는 문화적 가치를 되새기게 했고, 음악을 통해 사람들이 서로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미스터트롯3 결승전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 중요한 순간이 되었다. 그동안 트로트는 주로 한국 내에서만 큰 인기를 끌었으나 이번 결승을 통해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다. 김용빈과 손빈아의 대결은 한국의 전통 음악을 세계 무대에서 어떻게 현대적인 방식으로 재창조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남았다. 1. 김용빈의 음악적 혁신. 김용빈은 그동안 트로트를 혁신적인 대중음악으로 재해석하며 전통적인 트로트의 틀을 깨는 시도를 해왔다. 그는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음악적 접근을 통해 트로트를 단순한 장르를 넘어서 대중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었다. 김용빈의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이를 통해 새로운 세대와 글로벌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의 경계를 넘어 감각적인 퍼포먼스와 함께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또한 김용빈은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트로트를 현대적이고 혁신적인 방식으로 풀어내며 트로트의 미래를 밝혀주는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전통적인 트로트를 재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새로운 문화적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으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2. 손빈아의 감성적 음악 접근. 손빈아는 그동안 감성적이고 섬세한 음악을 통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아왔다. 그녀의 음악은 단순히 기술적 완성도를 넘어 인간적인 감동을 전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다. 손빈아는 결승 무대에서 예상치 못한 선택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김용빈의 팀이 위기에 처했을 때 그녀는 경쟁자가 아닌 동료로서 진심 어린 도움의 손길을 내밀었다. 이 선택은 단순한 기술적인 지원을 넘어서 예술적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손빈아의 인간적인 면모는 트로트의 본질을 되새기게 했으며 그 선택은 글로벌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녀의 음악은 감성적으로 완벽하고 그 안에 담긴 메시지는 글로벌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손빈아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하는 방식을 통해 음악을 넘어서는 예술적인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감동적인 순간을 제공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을 것이다. 손빈아의 예술적 접근은 트로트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새로운 팬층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3. 두 사람의 협력과 경쟁. 김용빈과 손빈아의 경쟁은 단순히 승패를 가리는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각자 독창적인 음악적 아이디어를 펼치면서도 서로에 대한 깊은 존경과 인간적인 교감을 나누었다. 손빈아는 김용빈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경쟁자라기보다는 동료로서 함께 문제를 해결하려 했으며 그 결과 결승 무대에서의 긴장감은 더 깊어졌고 두 사람의 음악적 만남은 단순한 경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적 서사로 발전했다. 이들의 경쟁과 협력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새로운 접근을 제시하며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트로트의 매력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다. 이들이 보여준 협력은 경쟁을 넘어서 서로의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존중을 보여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들은 서로 다른 스타일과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결국 그들의 음악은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4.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의 영향력. 미스터트롯3 결승전은 단순한 한국의 음악 프로그램을 넘어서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큰 영향을 미쳤다. 두 사람의 경쟁은 그 자체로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 세계적으로 더욱 인식되고 사랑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김용빈과 손빈아는 각기 다른 스타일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들의 음악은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어냈다. 이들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들이 아닌 음악을 통해 글로벌 문화를 이끄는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결승전이 전 세계적으로 화제를 모은 가운데 국제 언론은 김용빈과 손빈아의 대결을 주목했다. 이들의 대결은 단순히 승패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가 어떻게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지를 보여준 중요한 순간이었다. 그동안 트로트는 한국 내에서만 큰 인기를 끌었지만 이번 결승을 통해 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산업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미스터트롯3의 결승전은 단순한 음악 경연을 넘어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번 대결은 전 세계 음악 팬들에게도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국제적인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김용빈과 손빈아, 두 트로트 스타의 경쟁과 협력은 단순한 승부를 넘어 음악을 통해 서로에 대한 존경과 이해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자리 잡았다. 두 사람의 음악은 그 자체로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들이 보여준 열정과 도전 정신은 팬들에게 강력한 영향을 미쳤다. 김용빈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틀을 깨고 새로운 스타일과 퍼포먼스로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여는 혁신적인 실험이었으며 그가 보여준 음악적 도전은 세계 무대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 반면 손빈아는 감성적이고 섬세한 표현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울리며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그녀의 선택은 단순히 트로트의 전통을 지키는 데 그치지 않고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열어주는 중요한 변화를 일으켰다. 손빈아의 예기치 못한 지원은 김용빈 팀의 위기를 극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으며 이를 통해 음악계에서의 진정성과 인간적인 면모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다. 미스터트롯3의 결승전은 단지 두 사람의 경연이 아니었다. 이 대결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가능성을 글로벌 무대에서 확인하고 전통적인 음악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했다. 그들의 음악적 경쟁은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시발점이 되었으며 이는 단순히 한국 음악에 그치지 않고 세계적인 음악 흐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번 결승전은 또한 한국 트로트가 젊은 세대와 고령 세대 모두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음을 증명한 중요한 순간이었다. 트로트는 이제 단순히 과거의 유산이 아닌 현재와 미래를 아우르는 살아있는 음악 장르로 자리 잡고 있다. 손빈아와 김용빈의 무대는 이를 더욱 확고히 증명하는 사례였으며 그들이 보여준 열정과 도전 정신은 한국 트로트가 더욱 넓은 세계로 뻗어나가는 계기를 마련했다. 결승 전날, 김용빈과 손빈아는 모두 긴장감 속에서 무대에 오르기 전에 최종 리허설을 마쳤다. 이들은 그동안의 경쟁을 넘어 서로를 향한 존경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더욱 분명히 느꼈다.
김용빈의 마지막 퍼포먼스는 트로트의 폭발적인 에너지와 혁신적인 표현력을 보여주었으며 손빈아는 그녀만의 감성적이고도 강렬한 목소리로 무대를 장악했다. 그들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하나의 예술 작품이었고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결국 김용빈과 손빈아의 마지막 대결은 단순히 트로트의 승자와 패자를 가리는 문제가 아니었다. 그들의 경연은 음악을 통해 진정성과 감동을 전하고 전 세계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영감을 주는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이 대결을 통해 한국 트로트는 그동안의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지평을 열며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그 입지를 확고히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갔다. 그리고 이 결승전은 단지 트로트의 역사적인 순간을 넘어서 트로트의 미래와 전 세계적인 문화의 흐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들의 열정과 도전은 트로트를 새로운 차원으로 이끌어갈 것이며 이 대결에서의 승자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새로운 음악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결승 이후 전 세계의 주요 음악 매체들은 미스터트롯3의 결승전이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밝힌 중요한 순간이었다고 평가했다. 미스터트롯3에서 보여준 두 트로트 스타의 음악적 경쟁과 협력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트로트는 이제 더 이상 한국 내에서만 국한된 장르가 아니었다. 이들은 트로트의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혁신적인 변화를 일으켜 글로벌 팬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전달한 것이다. 이 대결을 통해 한국 트로트는 이제 단순한 대중음악의 범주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김용빈과 손빈아의 무대는 그 자체로 예술적 가치가 넘쳤으며 그들이 보여준 열정과 도전 정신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미스터트롯3의 결승전은 트로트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내며 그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회자될 것이다.